제 차를 이렇게 시승기 찍을 날이 올지는 몰랐습니다. X6 엠오공아이를 이월 이십팔일에 출고를 하고 지금까지 칠천사백칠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시승기는 객관적이라기보다 제가 지금까지 요 정도 운행하고 그냥 느꼈던 느낌들, 이 돈을 주고 이 차량을 구매했을 때 좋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런 제가 느꼈던 그런 장단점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 이 차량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X6 엠오공아이를 이렇게 데일리로 진짜 타보고 오랜 기간 동안 타보고 올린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잠깐 잠깐의 시승기를 저 뭐 저도 찍었지만 이렇게 길게 타보고 올리신 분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를 이제 얼마에 출고를 하고 어떤 조건으로 출고를 했느냐, 요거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카드가 하나 뜰 겁니다. 이쪽인가 뭐 이쪽인가 뭐 이쪽인가 할 텐데, 그걸 누르시면 제가 어떤 조건으로 출고를 했고 월에 얼마를 내는지 이렇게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월 납입금은 말씀드리면 백육십팔만 이천구백 원을 매달 내고 있습니다. 육십 개월 리스 조건이고요. 우선 출발을 해볼게요. 아직도 시동을 딱 걸 때 너무 행복합니다. 이 팔기통의 이 사운드를 들을 때 뭐 밖에서 들어도 좋고 안에서 들어도 너무 좋아요. 이 차량은 피 제로 마이너스 원이라는 파생 모델이고요. 제가 출고를 할 때는 통풍 시트 빠졌고 무선 충전 빠졌었고 이 메리노 가죽이 빠졌어요. 그래서 타르투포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그러려니 했어요. 왜냐면 옵션이 다 들어간 거를 받겠다라고 했을 때 너무 오래 기다릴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냥 받기로 결정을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후회하진 않아요. 일반 뭐 사공아이, 삼공디 모델과 좀 다른 점이 이 그릴에 세륨 그레이 색상이 있고요. 사이드미러 색상도 달라요. 삼공디랑 사공아이는 차체 색상이랑 똑같은 이 사이드미러가 들어가 있는데 엠오공아이부터는 그릴하고 사이드미러 색상이 좀 다르죠. X6 M은 뭐 사이드미러가 검정색으로 돼 있기도 하고 뭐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식부터 브레이크 캘리퍼가 엠오공아이부터 빨간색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삼공디랑 사공아이랑 똑같은 이 파란색 캘리퍼였는데 변경이 돼가지고 딱 타이어 쪽만 보면은 아, 엠오공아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휠 모양도 다릅니다. 삼공디, 사공아이, X6 M에는 안 들어갔던 뭐 이런 후륜 조향도 엠오공아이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턴을 할 때나 좁은 골목길을 통과할 때나 주차할 때 회전 반경을 줄일 수가 있어가지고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기타 외장은 거의 차이가 없어요. 잘 몰라요. 사람들이 보면은 잘 모르고 그냥 똑같은 X6구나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출고를 할 때 아이코닉 글로우가 빠져가지고 선을 이제 잘랐다 그랬나 하여튼 그래서 출고를 받았었는데 그게 리콜이 떠서 다시 킨 상태입니다. 어, 상당히 만족하고요. 저는 이 디자인이 쿠페형, 그러니까 수입차 중에 이제 가장 좀 마음에 들었었어요. 뭐 물론 우루스 더 멋있지만 우루스를 살 그런 형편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그 밑에 일억 원대 한 초반대 이런 브이 팔 기통을 타고 싶었고, 그 중에 디자인이 엑스식스가 가장 좀 멋졌습니다. 물론 큐팔도 멋지고 지엘이 쿠페도 멋지지만 가격적으로 보나 디자인적으로 보나 무조건 엑스식스가 저한테는 정답이었어요. 이거는 지금 다시 선택하라고 해도 이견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엘이 쿠페에 이제 팔 기통 들어가 있는 모델은 이거보다 훨씬 더 비싸요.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가격 차이가 일, 이천만 원 났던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냥 지엘이는 디자인도 너무 뭉툭하고 센 선이 없어가지고 그냥 뭉툭해서 별로 안 좋았고, 카이엔은 똑같은 성능으로 얼추 맞춰 보자고 해도 월 납입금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때 느꼈습니다. 포르쉐는 아무나 타는 게 아니구나. 그때 많이 느껴서 그래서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결과론적으로는 정말 만족을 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내부 디자인은 별반 다른 게 없어요. 요런 카본 무늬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바월스 앤 윌킨스 저거 스피커 들어가 있는 거랑 따로 뭐가 있나요? 음, 그리고 계기판에 x6 M50i 들어가 있는 거, 뭐 이 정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뭐 외장 디자인이랑 내장 디자인은 제 기준에서는 만족을 하고요. 뭐 지엘이나 포르쉐 카이엔 같은 거는 나중에 한번 이제 타볼게요. 뭐 지금은 형편상 못할 것 같고 그냥 저는 요 정도만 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가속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사천사백 씨씨 twin power turbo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사천사백 씨씨의 고성능 엔진이라고 할 수 있냐? 어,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토크가 칠십 토크가 넘고 마력은 오백삼십 마력이거든요. 전혀 부족하지 않아요. 부족하지 않다라기보다 차고 넘칩니다, 저한테는. 오백삼십 마력이 고성능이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도 예전에 계셨어요. 댓글에 누군가가 한 분이, 그분은 뭐 칠백 마력짜리 뭐 람보르기니 이런 거를 비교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 해요, 저는. 근데 오백삼십 마력이 고성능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정말 그 온라인에서 하는 그런 이제 헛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백 마력대도 솔직히 까놓고 보면 내연기관에서 고성능 차량에 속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오백삼십 마력이 고성능이 아니다라고 하면 도대체 어떤 게 고성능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 점 삼 초의 제로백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엔진이. 이렇게 무거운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몰아보시면은 아, 진짜 이게 엑셀에 발을 조금만 갖다 대도 속도가 엄청 빨리 올라갑니다. 천팔백 알피엠부터 사천오백 알피엠까지 최대 토크가 터지기 때문에 가속력은 정말 이 저는 머리에 피가 뒤로 쏠릴 정도로 좀 세요. 그래서 풀악셀을 거의 몇 번 안 밟아봤습니다. 궁금해서 처음에 사고 몇 번 밟아본 게 전부인데, 가속력에 있어서는 이 무게에 이 모양에 이 정도 가속력을 뿜어준다? 도로에서 정말 이거를 뭐 제칠 수 있는 차량이 몇이나 될까, 이런 생각이 되죠. 물론 뭐 더 하이퍼카 같은 거는 쉽게 제칠 수가 있겠지만, 출력이 좋으면 어떤 점이 좋냐라고 여쭤보셨을 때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죠. 물론 그 개인의 상황마다. 근데 저는 운행을 해보니까 내가 속력을 내고 싶을 때 악셀을 정말 조금 밟는 것만으로도 속력을 다 낼 수 있고 도로 흐름에 그냥 스무스하게 녹아들 수 있다는 거, 그런 점이 저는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뭐 쏘고 누군가를 이기고 제끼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도로 흐름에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고, 그리고 엑셀을 밟고 뭐 기다려야 되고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도로 흐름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다는 거, 이게 가장 좋았어요. 가다가 내가 저기에 껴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냥 발에 힘 많이 안 줘도 돼요. 그냥 요 정도만, 요 정도만 쭉 지그시 밟아줘도 진짜 빨리 그 원하는 속도에 도달할 수 있고 원했던 그 자리에 낄 수가 있습니다. 웬만하면은 그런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서스펜션을 말씀드려 볼 텐데요. 인터넷 찾아보면 에어서스 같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거짓말입니다. 삼십디, 사십아이, 엠오십아이도 다 타봤지만 이 승차감이라는 키워드만 가지고 보면 사십아이에 들어가 있는 에어서스가 훨씬 더 승차감이 좋아요. 이 엠오십아이는 제 기준에서는 컴포트에서는 탄탄하고요. 스포츠 플러스나 스포츠 인디비주얼에서 따로 설정을 할 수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스포츠 모드에서는 딱딱합니다. 이게 가변 댐퍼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도 일정 수준의 그 댐퍼 세팅값이 있기 때문에 뭐 에어서스보다 승차감이 좋다라고는 절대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건 아니고 데일리 카로 정말 쓸 수 있을 정도, 어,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제가 스포츠 플러스를 넣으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방지턱을 못 보고 거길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여기 자동으로 튀어나올 정도로, 그 정도로 딱딱해요. 일반 컴포트를 놓고 그냥 방지턱을 넘을 때나 노면이 좋지 않을 때, 요럴 때 그냥 가시는 건 상관이 없지만 스포츠 주행을 하셨을 때는 불편하다, 승차감 측면에서 보자면. 근데 다만 차량 목적에 맞는 세팅은 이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데일리로도 가능하냐라고 여쭤보실 수도 있는데, 예, 가능해요. 불쾌하다거나 이거 정말 못하겠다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코너를 좀 돌아볼게요. 코너를 돌 때도 정말 이 차량이 안정감 있게 돌아주거든요. 일단 저 앞에 보이는 코너가 약간 셉니다. 그래서 이게 적은 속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코너를 돌아나가는 느낌이 앞이 먼저 돌고 뒤가 따라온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앞뒤가 같이 도는 느낌이 나요. 전륜 구동만 탔던 저한테는 이런 경험들이 정말 새로운 경험이고 하중 이동이 많이 느껴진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재미 측면에서 보시면 재미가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워낙 안정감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타이어가 앞에 이칠오 뒤에 삼일오예요. 정말 이 우리가 흔히 그냥 은어로 얘기하는 떡그립, 뒤에서 차량을 보면 탱크 바퀴 같이 바퀴가 두껍거든요. 바닥을 움켜쥐는 그 힘 자체, 접지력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뭐 이렇게 급격한 코너를 돌 때도 그렇지만 우리가 급차선 변경을 하거나 조향을 갑자기 했을 때, 장애물 회피 기동을 했을 때도 차가 뭐 뒤뚱뒤뚱 뭐 이런 게 일절 없어요. 물론 재미 측면에서 보면은 이런 롤도 좀 있고 차가 좀 작아야 재미가 있지만 요거는 정말 안정감 있이 돌아 나간다라는 표현이 딱 맞고요.
어떤 bmw 차량을 타봐도 레일 박듯이 이제 코너를 돌아나간다, 운전자한테 좀 착각을 주게 만든다, 내가 운전을 좀 하나, 이런 착각을 좀 주게 만드는 차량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진짜 좋아요. 이게 코너를 할 때 저는 좀 안정적인 걸 좋아하거든요. 이 차를 가지고 누군가를 막 이기겠다고 막 악을 쓰고 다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안정적인 걸 좋아하는 편인데, 기본적으로 안정적이에요. 심하게. 국산차 우리 뭐 팰리세이드나 소나타 이런 거 탈 때 보시면은 이 아래 하체하고 상체가 따로 노는 느낌, 어 이게 높이가 좀 높아서 오는 그런 느낌인가 하는 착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전혀 없는 코너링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진짜 이걸로 뭐 수많은 코너를 돌아봤지만 진짜 만족스러웠어요. 백 점 중에 백 점. 코너링도 이 차량의 두 번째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배기 사운드인데요. 저는 이걸 별다른 튜닝을 하지 않고 그냥 순정이에요. 순정임에도 불구하고 이 컴포트 모드일 때도 이 낮은 음으로 고동감 있게 들리는 이 낮게 깔리는 배기음이 감성적으로도 운전자한테 충분한 즐거움을 줍니다. 이게 좀 모자라다고 하시면 요즘 뭐 중통이나 중통 엔드까지 다 바꾸는 그런 튜닝들도 많이 하시는데, 전 리스로 차량을 뽑아가지고 그건 승인이 안 나더라고요. 바꾸고 싶어도. 스포츠카를 타셨던 분들은 약간 아쉬울 순 있어요. 근데 대중차를 타셨던 분들은 요 배기음도 약간 좋은 의미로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스포츠 플러스를 넣게 되면, 그리고 밟을 때도 더 커져요. 너무 좋아요. 고동감 있는 요런 배기음 괜찮지 않나요? 이것도 누군가에게는 좀 부족하다라는 단점이 될 수 있지만 지금까지 타본 결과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선 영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올라가는 속도는 이렇습니다. 추월 가속이라고 보통 부르는 뭐 칠십에서 한 백이십 정도? 그 정도도 엑셀을 지그시만 밟아주시면, 많이도 아니에요. 살짝 살짝만 밟아주시면은 바로 속도가 높아지면서 원하는 속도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작정하고 엑셀을 팍 밟으시잖아요. 천팔백 알피엠에서 사천오백 알피엠까지 최대 토크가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백팔십, 이백 정도까지는 올라가고, 저도 그렇게까지는 딱 한 번 밟아봤어요. 아무튼 가속감에 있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칠십오 킬로미터, 칠십사 킬로미터에서 컴포트 모드로 풀악셀을 밟아보면 바로 알피엠이 오천 이상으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백사십까지 쉴 새 없이 가속을 합니다. 스포츠 플러스로 넣었을 때의 이 특징은 변속할 때 뒤에서 툭툭 밀어주는 느낌이 나요. 한 칠십삼 정도, 칠십에서 풀악셀을 밟아보면 바로 변속할 때마다 퉁, 퉁 이런 느낌을 내주면서 엑셀에서 밟을 때도 토크 밴드를 유지합니다. 언제 밟아도 튀어나갈 수 있게. 운전을 하고 있는 사람이 스포츠 모드를 넣었다는 거는 달리려고 하는구나, 그거를 차가 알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런 식으로 알피엠을 거의 끝까지 밀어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딱 맞물려 가지고 운전자한테 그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운전의 즐거움을 정확하게 전달을 해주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개인적으로는. 에코 프로 모드도 있거든요. 근데 거의 뭐 차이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저는 평소에는 이제 컴포트로 어, 다니는 편입니다. 브레이크도 극한의 성능 시험을 해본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불편한 적이 없었어요. 브레이크 느낌은 어떠냐면 초반 담력이 세진 않거든요. 여러분이 브레이크의 페달을 지그시 밟으면 밟을수록 담력에 대한 그 피드백이 확실합니다. 여기서도 브레이크를 좀 세게 밟아보면 예, 이렇게, 그러니까 앞쪽에 이렇게 고꾸라지면서 브레이킹이 좋구나라는 걸 저는 느끼거든요. 근데 bmw 브레이크를 많은 분들이 평가를 하실 때 정말 좋은 브레이크다라고 평가를 하시는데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불안해하거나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냥 요것도 저한테는 뭐 장점 세 번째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단점을 말씀드릴 텐데, 단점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 게 알고 대부분 사시거든요. 연비예요, 연비. 연비가 공식 복합 연비가 뭐 칠 킬로미터대로 알고 있는데, 그냥 풀로 주유하고 삼백오십 킬로미터 시내 타시면은, 그것도 안 막히는 시내를 타시면 주유를 대부분 하셔야 됩니다. 사백 킬로미터 정도를 타시게 되면 아마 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걸 타고 부산을 갔을 때 풀 주유를 하고 부산을 가서 이십, 삼십 킬로미터 정도 타니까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기름을. 이 두 자릿수 연비는 솔직히 보기가 좀 힘들고요. 정말 팔십 킬로미터 정속 주행을 해서 가야 되는데, 이 차를 가지고 뭐 팔십 킬로미터 정속 주행하려고 이 차를 산 건 아니잖아요. 그러려면 뭐 하이브리드를 샀겠죠. 근데 그런 차가 아니니까 일단은 조금 속력을 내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대부분 한 육 킬로미터 정도? 얼마나 나오나 볼까요? 지금까지 제가 이 차를 출고하고 평균 연비는 오 점 구입니다. 어제 주유를 하고 오 킬로미터, 이 영상을 찍으려고 주행을 시작한 이후로는 오 점 오 킬로미터 퍼 리터, 이렇게 알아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엑셀에 발을 갖다 대면 될수록 기름을 많이 먹는다고 보시면 되겠죠. 팔 기통이니까 당연히 이 기름이 들어가는 이 피스톤이 여덟 개니까 브이팔이니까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가끔은 이제 부담이 돼가지고 그랜저를 탈 때도 있고 멀리 갈 때 뭐 이런 경우가 좀 있기 때문에 연비는 요 정도다. 진짜 실연비예요 이게. 뭐 얌전히 운전하진 않았지만 대부분 요 정도 나오지 않을까, 뭐 이렇게 그냥 감히 예측을 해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요게 이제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거밖에 단점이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실내 디자인 레이아웃이 어쩌고 저는 이런 거 잘 모르겠고 다 알고서 샀거든요. 단점이라고 생각 안 하고요. 뭐 장점밖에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편의 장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들어가 가지고요, 차간 거리도 잘 잡고 옆 차선 이렇게 앞에 대각선에서 끼어 들어오는 차량도 상당히 빨리 대응하는 편입니다. 한시 방향 차량이 오십 퍼센트 넘어왔을 때부터 대응을 하는 것 같고요. 프로페셔널이 들어가 있어서 어, 조건이 맞을 때 이렇게 방향지시등을 켜주면 차선 변경도 알아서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한 가지 좋은 게 국산차와 비교해서 국산차는 에이치디에이 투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도 국도나 시내에서 앞차가 정차하면 같이 정차는 해주는데 재출발을 할 때 국산차는 속도 조절 버튼을 한번 올리거나 엑셀을 한번 톡 밟아줘야 되는데, 이 bmw 같은 경우는 계기판에 제 눈을 인식하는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국도에서나 시내에서 앞차가 출발하면 자동으로 출발을 시켜줘요. 전면은 잘 보고 계셔야 됩니다. 다른 짓 하고 있으면은 출발을 안 해요. 그리고 한 가지 좋은 점이 주행보조장치를 켜게 되면은, 잠깐 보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놓을게요. 음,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가면 여기에 불이 들어오면서 핸들을 잡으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근데 이렇게 그냥 대기만 하면 이 터치로 인식을 해서 핸들을 운전자가 잡았구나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합니다. 뭐 차간거리는 이 버튼, 양쪽 버튼, 이게 플러스 차간거리 늘리는 거 네 단계로 늘어나고 요게 줄이는 거. 주행 보조 장치를 켜고 누르시게 되면 칠십 도로니까 칠십에 맞춰서 딱 세팅을 해줘요. 근데 완벽하진 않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고속도로 아이씨를 나가면 고속도로 속도로 세팅을 해야 되는데 가끔 이제 국도 세팅으로 될 때가 있거든요. 그때를 제외하고는 만족을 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 하나가 안전구간이라고 하죠. 보통 국산차 옵션표에는 안전구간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자동차 전용 도로나 고속도로에서 카메라가 있을 때 자동으로 속도를 줄여주는 기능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백삼십으로 가고 있는데 백십으로 세팅을 해야 된다, 그럴 때 그냥 세트 버튼 한번 눌러주시는 게 훨씬 그냥 마음이 편합니다. 찍힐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항상 내비게이션을 잘 보고 계셔야 되고요. 뭐 주행 보조장치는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불안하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 또 중요한 게 무선 카플레이가 돼요. 차를 타기만 해도 자동으로 카플레이가 연동이 되기 때문에 티맵을 실행을 시킨다든지 유튜브 뮤직을 실행을 한다든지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아쉬운 거는 이 애플 카플레이를 쓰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연동이 안 돼서 무용지물이에요. 안드로이드 오토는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미 아이폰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사용을 할 수가 없고요. 그 점을 빼고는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이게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차 문을 살살 닫아도 그냥 자동으로 닫히는 거, 요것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런 ambient light도 벤츠만큼은 아니지만 저는 만족해요. 뭐 이것저것 얘기를 드렸지만 마무리를 짓자면 이 돈을 주고 살만한 차냐라고 여쭤봤을 때 저는 정말 만족을 하면서 타고 다녔고요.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그냥 이 차를 유지하면서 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 안 되면 리스 승계를 하겠지만 저의 삶의 원동력이 돼주는 그런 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는 팔기통을 전기차 시대가 오기 전에 한번 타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꼭 한번 타보셨으면 좋겠어요. 시승차라도 타보시면은 정말 그동안 내가 느끼지 못했던 신세계가 있구나. 물론 고급차를 주구장창 타왔던 그런 분들한테는 뭐 별거 아닌 느낌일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일반인이 이렇게 딱 탔을 때는 정말 새로운 경험을 하게 해주는 이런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팔방미인 같아요. 디자인도 좋고 실내 디자인이야 조금 투박하긴 하지만 기타 다른 부분들은 너무나도 좋게 보여지고 차주 입장에서는 백 점 중에 아직도 백 점인 차다 라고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승차를 탈 때보다 제 차 시승기를 촬영할 때가 좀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이게 정확한 정보를 좀 드리고 싶은 마음에 약간 횡설수설했던 부분도 있는데 너그럽게 봐주시고 이 차량은 뭐 저런 느낌의 차구나 라고 그냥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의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진 못했겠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아니더라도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한테 큰 힘이 되거든요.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